공주 부여 청양 선거구는 공주 시내 권역을 제외하곤 대부분 농촌 지역으로 보수 성향이 강한 편입니다. 백제 고도인 공주와 부여가 포함돼 농촌 문제 외에도 문화관광 활성화에 대한 지역민들의 관심과 요구도 적지 않습니다. 십구 대 총선까지는 공주와 부여 청양이 분리돼 있었지만 이십 대부터 인구 조정으로 합쳐진 곳입니다. 이십 대 총선 당시 공주 지역 초선이던 박수현 후보와 삼선 출신으로 서울 중구 낙선 후 돌아온 정진석 후보 간 박빙의 승부가 펼쳐져 삼 점 일 퍼센트 차로 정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리턴 매치였던 이십일 대 총선에선 새벽까지 피말리는 접전 끝에 박수현 후보가 또다시 이 점 이 퍼센트 차로 석패했습니다. 두 차례 모두 공주에선 박 후보가, 부여청양에선 정 후보가 앞서는 소지역주의가 승패 분수령이 됐습니다. 낙선 이후 국회의장 비서실장을 거쳐 청와대 대변인과 국민소통 수석을 역임하며 정치적 중량감을 키운 박수현 후보. 농촌과 지방 소멸을 막고 지역 특성을 살려 연간 천만 관광객이 찾는 명품 관광지 육성에 헌신하겠다며 팔 년간 준비해온 자신을 이제는 도구로 써달라고 호소합니다.
우리 서민의 삶을 어떻게 대변할 것인가, 이렇게 도탄에 빠진 민생을 정말 잘 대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국회의원에 출마하게 되었고.
박 후보의 주요 공약은 금강 국가정원 조성, 공주대 의대 유치, 세종 대전 공주 간 철도 신설, 공공산후조리원 건립, 지역특화 공공기관 유치 등입니다. 당 원내대표와 비대위원장, 국회 부의장 등 풍부한 경륜을 바탕으로 충청권 최다선인 육선에 도전하는 정진석 후보. 충청이 낳은 대통령과 투토 체제로 지역 현안 해결을 약속하며 윤석열 정부를 도와 지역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있는 여당 중진을 만들어달라는 큰 인물론을 내세웁니다.
공주가 뿌리인 윤석열 대통령과 정진석이 대한민국의 이 강력한 투톱이 공주부여 청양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전진을 이끌겠습니다.
정 후보의 주요 공약은 공주대 의대 유치, 케이티엑스 공주역 일대 기회발전 특구 지정, 건강검진 등 이동식 스마트병원 추진, 사료 구매대금 저금리 대출, 공주부여 청양, 충청 메가시티 포함 등입니다. 최근 각종 여론조사마저 엎치락 뒤치락하면서 또다시 초접전 승부가 예상되는 박수현, 정진석 두 후보의 세 번째 맞대결에 전국적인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